전임 윤석열 대통령의 느닷없는 비상계엄 선언과 탄핵, 파면으로 이어진 기간 동안 호남 지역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로 든든한 버팀목이 됐습니다. 이번 21대 대통령 선거에서도 호남민들의 투표는 내란을 종식하고 민주주의를 지켜내겠다는 의지가 그대로 반영된 결과였는데요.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비상계엄 사태 발발 일주일 뒤에 열린 국회 본회의장.
들을 대신해서 국민의원들과 함께 국민 앞에 100배 사죄하십시오.
대정부 질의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의원이 내각에 비상계엄을 사과하라고 요구합니다.
허리를 굽혀 사죄하십시오. 자, 국무위원 모두 다 국민 앞에 100배 사죄드린다고 지금 다시 크게 인사하십시오. 사죄합니다 하십시오. 시작! 사죄하십시오.
참석한 장관들이 모두 일어서서 고개를 숙였지만 유일하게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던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그런 이력을 바탕으로 국민의힘 대선 후보 자리를 꿰차면서 역시 내란 세력과 결별도 없었고 제대로 된 사과도 없었습니다. 호남 민심은 이처럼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인 비상계엄 세력과 결별하지 않았던 국민의힘 후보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대통령 선거 결과 이재명 대통령은 전국에서 1,728만 7천여 표를 얻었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1,439만 5천여 표를 획득했습니다. 두 후보 간 표 차이는 289만 1천여 표였습니다. 이 같은 두 후보 간의 격차는 고스란히 호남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전남과 광주, 전북 등 호남 지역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297만 9천여 표를 받았지만 김문수 후보는 32만 5천여 표, 이재명 대통령이 무려 265만 4천여 표를 더 얻었습니다. 이 대통령이 사실상 호남에서 몰표를 받은 것으로 두 후보 간 표 차이 90% 이상이 호남 표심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로 역할을 했던 호남 지역은 평화적 정권 교체 이후에도 발전의 과실을 받아먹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전국 최고 수준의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위기 지역으로 전락하면서 불만이 누적되고 있는 실정. 이런 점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난 여수 유세의 언급은 주목할 만합니다.
우리가 민주당 열심히 지지했는데 도대체 우리한테 남은 게 뭐냐? 맞는 말씀이죠? 여러분, 제가 다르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먹고 살 길을 새롭게 만들 것입니다.
따라서 전남이 차세대 주력 산업으로 꼽히는 재생에너지와 AI 슈퍼클러스터 산업 등에 힘이 붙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해안의 꼭지점 부산을 해양 수도로 육성하고 있는 것처럼 국토균형 발전 차원에서 서남해안의 꼭지점 목포를 수산 수도로 육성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목포를 중심으로 해서 이 전남 지역을 수산업의 수도로서 발전시키면은 앞으로 서로 간의 해양과 수산이 같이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로서 불이익을 감수하고 역사의 돌격대처럼 나섰던 호남. AI와 재생에너지로 대표되는 새로운 산업시대에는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견인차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